애기요! 저 밖에 그 장애인 주차칸에 그 까만색 소나타 그 차주요?
근데요.
근데요라니 씨발 남의 자리에 차를 세웠으면 전화번호라도 갖다. 원래 이 개새끼가 어른이 말?
차 빼주면 되죠.
어이, 이거 칭. 이거 당신이 한 거요?
어이? 어이가 없네 이 개새끼가. 했다 어쩔래? 뭐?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. 이거 어디다 대고. 어, 저 칼빵 있네? 하나 둘 셋 넷 다 야 육 학년이냐? 차 빼 이 개새끼야. 바빠. 집에 따뜻한 물 안 나오냐? 좀 씻고 다녀라 이 개새끼야. 더러운 새끼야. 아니 저 병신은 뭐하고 서 있어? 아이 저 개새끼 씨발. 야, 아, 씨발 일로 와봐. 따라와 이 개새끼야. 아유 씨발. 야, 저 봐, 저 봐, 저 봐. 내가 차 졌다 대지 말랬지 씹새끼야. 차 저기 될래 안 될래? 어? 대답 안 해? 아 씨발 씨발. 이 개새끼 어쩌려고? 어? 씨발. 어? 아유 주택이나 확 씨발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유 이 씨발놈이. 그러니까 이 개새끼야 말을 들으라고, 말을 들으라고. 저 차 빼, 차 빼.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. 확 죽여버리기 전에 이 씨발놈아.
이것들이 왜 다들 지랄들이야.
아. 여보세요.
네 차 때문에 차가 못 나가잖아. 차 빼, 이 새끼야.
어? 뭐래 이 씹새끼.
아니, 씨발, 어떤 차가 못 나간다고 지랄이야, 이 씨발 새끼가.
어이! 차 빼러 왔으면은 차를 빼줘야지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 야, 너 나한테 시비 거냐, 지금?
시비. 글쎄, 그런가?
이런 개새끼가 아주 죽을라고, 이 씨발. 그럼 뭐냐, 그 지금 웃길라 그러냐?
죽여봐, 이 등신아. 네가 사람을 죽여본 적이나 있냐? 맨날 말로만 떠드는 새끼가. 나는 말로 안 해. 죽이고 싶으면 그냥 죽여, 이 새끼야.
야, 야, 좋아, 따라와. 따라와, 이 개새끼야. 이씨, 좋아, 이 씨발놈, 씨발 새끼.
이거나, 이 새끼야!
이 새끼 아직 정신 못 차리는데 일로 와. 씨발. 야, 야, 일로 와. 일로 와. 어, 씨발, 꼬짓거리 마, 이 개새끼. 어? 씨발, 개새끼. 어? 에이, 씨발. 이 또라이 같은 새끼. 아주 뒤질라고, 씨발. 야, 어. 아주.